파이 네트워크 솔직히 지금 쉽지 않습니다. 움직임은 거의 없고 시장도 차갑습니다. 하지만 이런 조용한 시기가 다음 변화를 준비하는 순간이기도 해요. 파이 네트워크는 지금 매우 중요한 분기점에 있습니다. 단 한 번의 움직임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폭발적 반등을 만들 수도 있고 반대로 하락 추세를 이어가며 이백팔십 원에서 삼백 원 구간까지 밀릴 수도 있어요. 가격은 지난 일 년 동안 육백 원대 고점에서 무려 팔십육 퍼센트 넘게 하락했습니다. 현재는 이백팔십 원대 capitulation 구간을 찍은 뒤 삼백이십칠 원 부근에서 consolidation, 즉 조정 구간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차트는 여러 개의 녹색 캔들을 만들며 매수 관심이 살아있음을 보여주지만 아직 확실한 reversal 신호는 나오지 않았어요. 비트코인은 십만 사천 달러에서 안정세를 유지 중입니다. 미국 상원이 셧다운 종료 법안을 통과시키며 시장에는 낙관론이 커지고 있어요. 한편 리플은 이 퍼센트 상승했고 유니스왑은 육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이건 자금이 여전히 살아있지만 선택적으로 움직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만약 파이가 삼백사십 원 resistance를 강한 거래량과 함께 돌파한다면 삼백육십 원에서 사백 원 구간까지 리리프 랠리가 전개될 수 있어요. 하지만 돌파에 실패하고 서포트를 유지하지 못한다면 이백팔십 원대까지 다시 밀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파이는 여전히 명확한 하락 구조 속에 있습니다. 육백 원대 고점 이후 계속 낮은 고점과 낮은 저점을 만들며 공격적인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어요. 현재 삼백이십칠 원 부근에서 패닉 셀링 이후 조정을 시도하고 있지만 거래량은 불안정하고 일관성이 없습니다. 일시적 거래량 스파이크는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감소세예요. 약한 accumulation 혹은 분배 구간에 가깝습니다. 주요 resistance는 삼백사십 원, 삼백육십팔 원, 그리고 핵심 저항인 사백 원에서 사백칠십오 원 구간에 있습니다. 반면 서포트는 삼백십일 원에서 삼백이십칠 원, 그리고 다음 지지는 이백팔십삼 원에서 이백구십오 원 사이예요. 글로벌 시장 역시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전체 시가총액은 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미국 셧다운 해소로 인해 투자 심리는 다소 회복되고 있어요. 비트코인은 여전히 안정적이고 이더리움은 삼천구백 달러에 근접하며 상승 중입니다. 하지만 지난주 기관 투자 상품에서는 일 점 삼십억 달러의 자금이 유출되었어요. 이건 여전히 불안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수년간 이런 하락 구조의 알트코인을 봐온 경험으로는 지금이 가장 위험한 구간입니다. 팔십육 퍼센트 하락은 단순 조정이 아니라 펀더멘털 약화나 과도한 고평가의 결과일 수 있어요. 현재의 조정은 바닥 다지기일 수도 있지만 다음 하락 전 잠깐의 휴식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명확한 reversal 신호, 즉 저항 돌파와 거래량 확인이 나오기 전까지 성급한 진입은 금물이에요. 파이 네트워크는 mainnet 성공 여부에 모든 것이 달린 프로젝트입니다. 거래량이 불안정하고 기초 체력이 약한 상태에서 진입하는 것은 리스크가 매우 커요. 만약 진입을 고려한다면 포트폴리오의 아주 일부만 활용하고 타이트한 손절선을 반드시 설정해야 합니다. 고래 자금의 매집 신호가 나타나는지를 면밀히 관찰하는 게 우선이에요. 이번 분석이 중요한 이유는 파이가 현재 시장에서 가장 극단적인 리스크 자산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이 안정되어 있어도 기초가 약한 프로젝트들은 여전히 무거운 매도 압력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삼백십일 원에서 삼백이십칠 원 구간은 지지와 붕괴의 갈림길이에요. 이 구간이 무너지면 연쇄적인 매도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시장은 인내심 있는 사람을 보상합니다. 자본을 지키며 명확한 추세 전환을 기다리는 것, 그게 지금의 정답입니다. 다음 몇 주가 파이 네트워크의 방향을 결정짓게 될 거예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파이코인 채굴 방법과 가속 코드에 대해 문의를 주십니다. 파이코인 채굴에 대해서는 많이 아시죠? 근데 가속 코드에 대한 건 모르시더라고요. 가속 코드는 파이코인 채굴할 때 채굴량을 늘리는 기능으로 보통 이십오 퍼센트부터 시작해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이런 게 왜 필요하냐면요. 최근 시장에서는 호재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일부 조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세력들이 저가 매집을 위해 인위적으로 가격을 눌렀기 때문이거든요. 파이는 하반기에 예정된 lockup 해제 이벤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시기는 대규모 거래와 변동성이 함께 오는 구간으로 세력들은 그 전부터 매집을 시작해 상승 흐름을 만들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파이 홀더분들이나 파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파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파이에 대한 실시간 업데이트, 그리고 세력 자금의 이동 흐름, 지금 파이를 빼야 하는지 넣어야 하는지 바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과거에도 lockup 해제 전후로 단기간에 수백 퍼센트 급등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말 파이 네트워크의 가격이 약 영 점 공오 달러 수준이었을 때 저는 단계별 수익 전략을 제 시청자분들에게 제시했죠. 첫 번째 목표는 십 퍼센트, 두 번째는 이십 퍼센트, 세 번째는 삼십 퍼센트, 그리고 최종 목표는 백 퍼센트 이상이었어요. 그래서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파이는 영 점 공오 유에스디에서 일 점 이 유에스디까지 단 몇 주 만에 백십팔 퍼센트 상승했고 컨센서스 직전 일 점 삼오 유에스디를 돌파하며 백사십오 퍼센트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이 전략의 핵심은 정확한 타이밍과 철저한 리스크 관리였습니다. 그 덕분에 제 구독자분들은 손실 없이 모두 플러스 수익을 기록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단기간에 수백 퍼센트 급등할 때 그걸 그대로 먹었죠. 제 시청자분들이 받으신 증거들이 있어요. 제 전략의 근거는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tokenomics가 완전히 공개되면서 투자자들의 불확실성이 사라졌다는 점. 둘째, 코인데스크 컨센서스 이천이십오 참가 확정 소식으로 업계 최대 이벤트를 앞두고 있었다는 점. 셋째, 바이낸스 지갑에서 테스트 transaction이 포착되며 상장 가능성이 급격히 높아졌다는 점이었습니다. 제 전략의 핵심은 정확한 진입 타이밍과 철저한 리스크 관리였습니다. 왜냐면 전 차트와 세력들의 정보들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그때 수익은 단지 시작에 불과한 거예요. 이제 이천이십육 년을 앞둔 지금 이전보다 훨씬 큰 모멘텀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매집 전략의 핵심은 바로 타이밍입니다. lockup 해제 당일보다 이에서 삼 일 전부터 거래량이 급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구간을 미리 인식하고 진입 타이밍을 설정해야 해요. 또한 상승 구간에서는 욕심을 버리고 목표 수익률을 정해 단계적으로 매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력보다 늦게 매도하면 원하는 구간에서 팔기 어렵습니다. 안전한 수익 실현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별도의 완전 분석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단순 요약이 아닌 real action 매뉴얼입니다. 지금 파이 네트워크는 전 세계적으로 수천만 명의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오픈 mainnet은 이미 가동 중입니다. 컨센서스 이벤트와 tokenomics 공개로 시장 신뢰도는 최고조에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 거래소 상장 발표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또 한 번의 대폭발이 시작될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죠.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십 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사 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파이코인에 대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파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 상장 대비용 전략 보고서 전체 실시간 업데이트, 그리고 세력 자금의 이동 흐름, 지금 파이를 빼야 하는지 넣어야 하는지 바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현재 제 포트폴리오 역시 상당량의 파이를 보유 중이며 추가 매수 자금도 확보했습니다. 저는 이번 사이클에서 졸업하고 코인판 뜨려고 합니다. 다른 유튜버들과 달리 저는 실제 자금으로 트레이딩하며 모든 결과를 공개 검증해요. 지난 랠리에서 백사십오 퍼센트 수익을 낸 그 전략 그대로 이번에도 같은 프레임워크를 제공합니다. 그 안에는 정확한 매집 타이밍, 상장 전 가격 시나리오, 그리고 단계적 익절 전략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알고 싶으신 분들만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이 리포트는 이전과 동일하게 triple digit 수익률을 만든 분석법 그대로입니다. on-chain 데이터, 거래소 활동 지표, 매집 패턴, 리스크 매니지먼트까지 모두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단 일주일만 늦어도 수익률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지난번처럼 주저한 사람들은 후회했고 준비된 사람들은 웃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파이 네트워크의 랠리는 단 한 번뿐인 황금 같은 기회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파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